일 번입니다. 익변 중투예요. 두 쪽에 벌브 하나 있는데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에 뿌리는 어, 코리스 어, 발라놓은 상태예요. 어, 코리스 이제 발라놓은 상태고, 자, 이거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 그냥 배양을 할까? 이거 배양하면은 충분히 발전을 많이 할 그런 개체거든요. 물론 이제 신화촉은 이제 밑구리 이렇게 달았습니다. 밑구리 이렇게 달아있는 상태인데, 자, 모촉을 보면은 변이 둥근 변에 황색에 작아요. 황색에 배불뚝이 변에 그런 종자입니다. 물론 세월은 가야 되겠지만은 아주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예요. 산채 출발, 어, 벌브는 있습니다. 있고 이런 모습들. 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예요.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지만, 자, 이거 제대로 배양된다고 하면은 한 힘을 할 그런 개체입니다. 자, 작아요. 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한 거예요. 어, 가격 이제 이렇게 작다 보니까 가격도 뭐 어정쩡하고 더 받아야 되거든요, 솔직히. 근데 이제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어, 고민을 했던 그런 품종입니다. 작으니까요. 종자성 보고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어, 상관없지만 받아놓고 너무 작네 어찌고 저찌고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종자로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십삼만 원 그래서 책정을 했습니다. 판매 안 되면 이건 제가 배양을 할 거예요. 일 번. 자, 이 번 무명, 단엽, 복륜. 자, 두 쪽에 뭐 이거는 빼우리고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모촉은 뭐 탄화, 탄저 이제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잘라버릴까 하다가 그대로 안 자르고 그대로 보여드리고. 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런 모습들, 복륜이 배불뚝이 변에 아주 무명인데요. 엽성이 상당히 좋아요. 자, 뿌리, 어, 코리스 이제 희끄디강한 거는 코리스 발라놓은 거예요. 말렸으면 소독은 싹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벌브 하나 있고 여기 신화 이쪽에 달려 있어요. 자, 이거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로 보시고 구매하셔도 충분히 어, 소장할 수 있는 소장 가치가 높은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 이 정도라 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 구 센티미터에 어, 일 점 영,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이 정도. 자, 이 번.
입니다. 저는 이거 영, 저기 영상 찍기 전에 모든 소독을 다 해놓습니다. 분갈해서 소독 다 하고, 어, 스포탁으로, 그리고 뭐 이제 좀 시큼시큼한 거는 코리스로 이렇게 발라놓은 상태고, 그래서 싹 해놓은 상태라 따로 또, 어, 뭐 이제 소독 안 해도 돼요. 어, 자, 이거, 이게 삼 번이죠. 아, 이게 생강근이에요. 이게 생강근, 이게, 이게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달려있죠. 생강근의 산채에 삼 반, 설백 삼 반 복륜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완전 순백이에요, 순백. 자, 이런 모습. 자, 이렇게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사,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사인데요. 자, 중요한 거는 청이 좋아요. 청도 좋고 완전 순백입니다. 어, 이렇게 이런 모습들. 산채고요. 자, 이렇게 생강근 달려있는 두 촉짜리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사. 자, 이거는 십삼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만 원, 십오만 원 받을까 했는데 십삼만 원. 자, 이런 모습들이에요. 자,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사 번 이것도 산채 출발 단엽. 자, 뿌리는 자, 이 정도고요. 자, 뿌리는 좋고. 자, 산채 출발인데요. 자, 변방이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이런 모습들. 이제 이쁩니다. 현재 영상보다는 요거는 실물이 훨씬 더 이뻐요. 왜냐면은 어, 좋은 포인트를 안에 숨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영상 찍기가 좀 뭐하는데, 어, 현재 이제 영상보다는 실물로 딱 봤을 때는 아, 단엽치고는 참 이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어, 그런 품종이에요. 하여튼 이게 네 촉입니다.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까지 나오고, 요거 십만 원 책정을 해봅니다. 십만 원, 뿌리는 이 정도 십만 원 책정했어요. 네 촉입니다. 어, 이게 전진, 이게, 이게 확 돈 거 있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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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신화예요. 신화인데, 발전 많이 했죠? 많이 발전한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온 거라 발전 많이 했어요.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이게 입변에 서산반, 뭐 촉수는 뭐 두 촉에, 자, 뿌리는 이 정도 벌브 있고요. 서산반 치고는 변이 까랑까랑한 후육질입니다. 엽육이 상당히 두꺼워요. 자, 이런 모습들. 자, 서산반도 소멸 안 되고 화려하게 남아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게 뒷대거든요. 화려하게 이렇게 남아있는 그런 개체의 서산반입니다. 자, 뿌리는 탈환 상태면에 스포타, 이제 코리스로, 스포타고로 소독한 다음에 말려서 또 코리스로 이렇게 발라놓고 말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소독을 싹 해놓은 상태예요. 요거 육십육에 영 점 칠인데요. 자, 이거 칠만 원 책정합니다.
칠만 원. 종자는 좋아요. 자, 서삼반, 변의 서삼반입니다. 두 촉에 칠만 원 종자하세요. 이게 육 번이 옥룡룡 삼 반 중투입니다. 옥룡룡 삼 반 중투. 옥룡룡 그냥 무지는 많은데요. 이 삼 반 중투 귀하죠. 자, 이런 모습들 삼 반 중투로 딱 들어있죠. 어, 이쪽마다 잘 들어있습니다. 자, 촉수가 이게 어, 다섯 촉이에요. 십일 센티미터 일 점 영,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자, 그리고 십만 원 책정해 봅니다. 옥룡룡 삼 반 중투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죠. 자, 이런 모습들 저렴하게 십만 원. 이제 배양종이죠. 어, 육종품이라고 하나요? 하여튼 삼 반 중투가 옥룡룡 치고는 삼 반 중투 아주 귀한 개체 어, 그런 품종이고요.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십만 원 벌브 두 개 있고 십만 원 다섯 촉에 십만 원 책정해 봅니다. 자, 어, 처음 이렇게 난초 접하시는 분들은 이런 개체들도 괜찮습니다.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많이 있지 않은 그런 개체니까요. 자, 육 번. 자, 자, 입변에 삼 반 중투입니다. 촉수 세 촉인데요. 거의 금계열에 가까워요. 어, 이렇게 금계 삼 반 중투라고 봐도 될 정도로 자, 화려합니다. 자, 이렇게. 자, 뿌리는 이 정도고요. 자, 뿌리는 이 정도 세 촉에. 자, 어, 발전은 많이 했어요. 종자가 상당히 삼 반 중투치고는 종자가 좋아요. 자, 이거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어렵게 빼온 난초예요. 어, 비싸게 이렇게 판매, 구매를 했던 난초입니다. 근데 오늘 어렵게 어렵게 최대한 가격을 낮춰서 빼온 그런 가격입니다. 십오에 팔면 안 돼요. 이런 개체는 너무 저렴하니까요. 귀한 개체예요. 어, 특이하면서도 삼 반 중투 하여튼 세초 어, 이십이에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이십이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 십오만 원 책정해 봅니다. 일 번이죠. 삼 반 놓고 삼 반인데 아, 자, 이렇게 이것도 십오만 원 책정했어요. 종자가 좋아요. 소멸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에 두 촉이죠. 두 촉에 어, 황삼반 노코라 해야 될까요? 어, 이것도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종자 좋아요. 뿌리. 자, 이렇게 세 가닥인데요. 세 가닥이지만 생장 좀 살아있고 뿌리 괜찮습니다. 자, 아주 종자 좋아요. 이거 화려하죠? 이런 모습들. 자, 십사에 영 점 칠오, 어, 십사에 영 점 칠오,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아, 종자 좋아요. 이것도. 자, 팔 번.
자, 입변의 소호반입니다. 화려해요. 소멸 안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소호반에 신화가 두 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자, 선천성으로 소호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나와 있고 나오고 있습니다. 화려하죠? 자, 이런 모습도 이게 변만 이제 청도 나름대로 괜찮고요. 변만 넓어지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상당히 소호반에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자, 뿌리 이 정도로 괜찮고요. 뭐 뿌리 가닥수 많고, 자, 종자가 좋아요. 선천성으로 잘 나오고요. 이거 자라날 거고 이것도 저 더 클 겁니다. 어, 소호반 치고는 아주 에이스의 소호반이라고 황의 황소호반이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 영 점 팔, 아, 영 점 칠, 십이에 영 점 칠, 요거는 팔만 원 책정해 봅니다. 팔만 원. 종자 좋아요. 네, 이게 노코중투예요. 두 폭이 그대로 이렇게 뿌리 이렇게 분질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어, 벌브 하나씩 있습니다. 노코중투예요. 노코중투 이렇게 놓고 들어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개체입니다. 같은 개체. 그래 두 개 해가지고 이게 들어있죠. 두 개 해가지고 육만 원. 두 포기 해서 입변이에요. 변도 좋고 후육질에 놓고 중투 이렇게 다 들어있죠. 이제 육만 원 두 포기 해서 육만 원 책정해 봅니다. 이십에 영 점 칠오 두 개 다 이렇게. 하여튼 마지막 십 번 육만 원 책정합니다.